네, 안녕하세요. 옥천의 동네방네 삶는족족 임성빈입니다. 아, 오늘 구정 때 장사를 해서 미리 아버지 산소에 왔는데 길을 잃어버렸어요. 여기 밑에 공사하느라고 길을 잃어버려가지고 님이 졸라 헤매고 있네요. 예. 아이고. 어디? 그쪽이요? 이쪽 밑으로 내려가봐. 여기 또랑 밑에 있는 것 같은데? 자, 응? 나이 50 하나 먹어서 아버지도 잊어버리고 참 이거 딱 1년에 두 번 와서 그런가? 아, 벌도까지 하면 4번인데. 이런. 어? <laughs> 야, 씨. 오늘 저기 같은데?
어?
저길 아니야, 저길? 이쪽은 아니지. <laughs> 아닌 건 확실하잖아.
그런 것 같은데요?
그지?
또랑 조금 또랑
저 밑에 잠깐 더 내려가.
이렇게 새끼렸네.
응. 예, 씨. 일단 저 밑으로 내려가서 아버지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예. 나이 50 하나 먹어서. 아이고, 아버지 산소도 잊어버리고 참. 화면을 돌려서 얼굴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에이씨. 응? 네. 완전히 산악 훈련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만주에서 개팔 때 이후로 개고생하긴 처음. 여기다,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어? 아, 아닌데? 잠시만. 맞네, 여기네. 여기요! 예, 드디어 아버님 가는 길을 찾았습니다. 여기 맞아, 여기 또 여기잖아. 어. 드디어 길을 찾았습니다. 예. 여기 있어봐. 보여? 영상? 안녕하십니까. 예. 아, 이거 드디어 찾았어요. 예. 자, 그럼 어쨌든 요 며칠째 못 봐서 궁금해서 한번 영상 한번 돌려봤습니다. 예. 또 바로 뵙겠습니다. 파이팅!